안녕하세요, ETC게임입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 슬로우 모 런이라는 게임인데요. 그냥 앱스토어랑 광고에서 재밌어 보여서 해보려고 합니다. 달려가다가 어떤 특정 상황에서 슬로우 모션 되는 거에서 캐릭터의 포즈를 만들어주는 게임인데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man으로 하고요. 자, 달려가고 있죠? Drag to move 해가지고 여기를 건너뛰어주면 되겠죠? 약간 파쿠르인가? 오케이. 오, 자세가 꽤 괜찮은데요? 해가지고 jump across. 오, 야, 이거 파쿠르 자세 제대로인데요? 두 번째고요. 이거는 뭐지? Drag to attack 해가지고 앞다리로 이렇게. 오호, <laughs> 좀 깨지는데? 좋아요. 장애물을 좀 피해야 될 것 같은데 해가지고 위로 가야 되나? 아, 한참 위로 가야겠네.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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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오케이, 됐고요. <laughs> 좀 뭔가 어색한데? 자, 이번에는 오케이. 잠깐 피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오케이. 요거는 도끼 지나갔을 때 지금 빠르게. 오케이. 오, 돈더미. <laughs> 다음 판이고요. 이번에는 3명의 요원이 있는데, 자, 어떻게 할까요? 무슨 검도야? <laughs> 방망이질 뭐 저렇게. 자, 밀어차기 해주고요. 그 다음에는 디딤발로. 오케이, 뒤차기. 자, 이번에는 몸으로 뭐가 되나? 이렇게? <laughs> 좋습니다. 재밌네. 레벨 5고요. 이건 뭐 서커스야? 해가지고 덤블링. 오케이. 그리고 장애물 점프돼서 요렇게. 좋습니다. 오, 좋아요. 이거는 오, 도는데요? <laughs> 스트리트 파이터의 그거네. 좋습니다. 레벨 6이고요. 럭비? 아니네. 이거는 요렇게. 오케이, 멋있게 들어갔죠? 그 다음에 이거는 펀치? 오케이, 아주 강력하게 들어갔어요. 자, 이건 뭐야? 요렇게. <laughs> 포즈들은 되게 멋있게 잘 되어 있네요. 새로운 장소고요. Bank. 은행을 턴다고? Welcome to the bank. Please step forward. 이런 식으로 이제는 포즈를 만드는군요. 검문소에서 요렇게. 좋습니다. 원래 팔 벌리는 거는 이제 그 금속 탐지기 되는 자세인데 굳이 이 기계 안에서 팔을 벌릴 필요는 없는데 뭐 어쨌든. 자, 올리고요. 이런 식으로 몸수색할 때 하는 자세죠.
됐습니다. 은행을 털러 왔는데 저렇게 깔끔하게 왔다고요? 뭔가 좀 이상한데. 레벨 7이고요. 아니, 은행에 들어왔는데 갑자기 뭐야 이거? <laughs> 뜬금없네요. 자, 이런 식으로 다리 안 걸리게 넘어가주고. 뭐야 이거? 갑자기 생겼는데? 이렇게 넘어가면 되겠죠? 좋아요. 오, 거의 달 뻔했는데? 얘 왜 카포에라 하고 있어? <laughs> 차 주고. 경비원인가? 이거는 다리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죠? 이게 은행 금고에 들어간 건가? <laughs> 이제 슬슬 게임의 바닥이 좀 보이는군요. <laughs> 광고 게임이 뭐 그렇죠. 요건 뭐야? 스프레이? 오, 뭐가 있는데? 뭐야 이거? 자, bad bad boy 꼼짝마 해가지고 도망가고요. 피해주고. 자, 아니 근데 벽에 그 페인트 칠했다고 해서 저렇게 따라오는 건 좀 그렇지 않나? 오, 심지어 총까지 쏘네? <laughs> 너무 과잉 진압 아닌가? 배를 타고 어디론가 가는데요. 자, 다음 판이고요. 닌자랑 뭔가 붙는데요. 이건 뭐지? 나름 되게 여러 가지가 있네. 자, 요거를 발로 차주면 되고. 오, 뭐야? 피하는 건 그냥 피해야 되나? 피해주면 되나 이렇게? 해주고. 자, 뭐야 이거? 논타겟이야? 오, 들어갔어 땅에. 오케이. 끝인가? 피해, 피해, 피해. 펀치. 피해, 피해, 피해. 오, 이렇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하는구나. 오케이, 됐습니다. 닌자를 깨니까 닌자 스킨을 주네요. 굳이 뭐 멋은 없어가지고 안 받을게요. <laughs> 아까처럼 하는 거는 조금 신기하네요. 자, 다음 판. 여기서 뒤차기. 오케이. 그 다음에 야구방망이를 검도처럼 내려치는 거는 되게 특이한 것 같아요. 이렇게. 좋아요. 여기서는 요렇게. 오케이. 피해주고요. 이거는 올라가서 늦었어. 자, 다시 여기서 빨리 올라, 빨리 올라, 빨리 올라가. 이렇게 해서 넘어가주고. 오케이. 됐습니다. 네, 게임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슬로우 모 런이라는 게임이었는데요. 광고에서 그냥 재밌어 보이길래 해봤는데 뭐 그냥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 재밌어 보셨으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